자, 한진칼을 딱 보니까 자, 이제 어떤 생각이 들죠? 확대해 볼까? 자, 여기가 저점이었어. 고점이야. 자, 삼백 퍼센트 올랐어요. 삼백 퍼센트. 그러면 아, 일단 많이 올랐구나. <laughs> 엄청나게 생각이 들겠죠. 일단 그 생각이 첫 번째 들어야 되고요. 많이 올랐으니까 내가 이런 위치가 여기가 낮은 위치였고 여기도 괜찮아. 매매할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미 여기에서는 매매를 조심하든지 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이거 좋아요. 좋아. 자리 좋아. 근데 여기는 조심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요. 매매를 안 하든지 조심해야겠다. 그쵸? 아닌가요? 매매 막 하고 싶나요? 여기서도? <laughs> 두 번째 드는 생각은 이거 보면 자, 뭔 생각 드세요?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여도 자, 여기도 있네. 자, 이 봉 하나 봅시다. 이게 하한가인데? 이게 하한가예요. 이거 봉 하나가 하한가예요. 하한가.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란 말이야. 이게. 드는 생각은 이런 게 들어야 되겠죠. 자, 이거는 급등할 때 따라가면 죽는구나. <laughs> 뒤지는, 뒤지겠구나. 움직이는 세력이 얘도 양아치구나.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계속 죽이면서 가는구나. 한마디로 상도가 없는 세력이 움직이고 있구나. 이 종목은 빠질 만큼 빠지고 매매를 해야 되지, 막 올라가는데 따라가면 패턴이 다 보이잖아. 이거 하는 획득이 그거 뒤지는 거지. 추격 매수하면 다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 다 나오잖아요, 패턴에. 그럼 이 종목을 매매할 때 마음가짐은 정말로 충분한 눌림이 나와서 내가 안 빠지는 저점을 잡고 살 수는 있는데, 기다릴, 사놓고 기다릴 수는 있는데, 이미 급등에 치고 올라갈 때는 내가 여기서 섣불리 들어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충분히 개인들 다 죽을 만큼 빼가지고 박살나고 전에 중요했던 이런 라인을 지키는 흐름이 나오면 살 수는 있는데, 여기도 뭐 굳이 하자면 여기서 충분히 이렇게 뺀 다음에 더 이상 빠져야 된다 안 빠지고 뭐 이렇게 꽁냥꽁냥 하면서 자리를 다시 만들어주고 있잖아.
여기서 다리를 다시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해볼 수는 있는데 빵 치고 빵 치고 칠 때 내가 따라가면 거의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확률로 물린다는 거지. 이런 데 사버리면. 그래서 치면 오히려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종목이고, 갈 것 같아 샀으면 치면 차익 실현을 해야 돼요. 무조건 이런 종목은. 시간에 지금 많이 빠졌나요? 그리고 한진칼의 특징이 돌파해준 척하면서 많이 밀어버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돌파 매매 할 때 호가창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호가창 장난들 좀 많이 친다고 해야 되나? 호가창 매매가 예를 들면 신고가를 가는 특정 뭐 이렇게 자리가 있다고 쳐요. 여기였잖아요. 여기가 신고가가 아니고 사구팔이니까 사구팔 맞네. 좀 더 위죠. 사구팔. 그 오만 원 기준이란 말이에요. 사구팔. 자, 여기서 낚인 개미들 엄청 많겠지. 단타 대응 못 해줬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가 사구팔이고 그럼 여기가 지금 신고가 돌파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거 신고가 간다고 분봉에 장중에 보고 있다 돌파 매매를 할 거라고 따라갔으면 다 물린단 말이에요. 이 요즘에 이거 되게 악독한 패턴인데 이런 거 많이 나와요. 분봉에 아 이게 십이월 이십사일까 안 볼 수도 있겠는데, 마치 여기 물량 쌓아놓고 여기가 만약에 오만 원이라고 쳐요. 오만 원이었다고 치면 이렇게 물량이 쌓여있는데 돌파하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막 대량 매수 넣어주면 시장가로 사면서 막 다가가. 그럼 개인들 따라 붙겠죠. 근데 이거 돌파하는 척하고 이거 물량 갔을 때 여기서 이제 허매수 같은 거 딱 넣어가지고 개인들이 체결하게 하고 체결하잖아요. 체결. 이게 만약에 지금 오만 원이라고 칩시다. 사구팔 오만 원이라고 치면 이게 결국 올라가가지고 여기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물량이 쌓이잖아요. 그럼 여기를 체결하잖아. 허매수 박아놓은 상태에서 개인들이 막 사면. 그럼 그 다음부터 확 빼버리는 경우 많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물리는 거야. 그 다음에 갑자기 그 급락 나와서 물린다고. 이런 걸 피하려면 이 종목이 애초에 이렇게 질이 안 좋은 종목인지를 미리 파악을 해서, 이런 종목은 또 아마 거래대금도 엄청나게 몰리잖아. 거래대금이 거의 뭐 사천억, 오천억 이렇게 육천억 터졌단 말이에요. 하루에. 오히려 이렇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지는 종목은 그래서 이렇게 신고가 돌파든 이런 돌파를 안 따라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 이걸 안 물려. 하여튼 세력이 이제 그런 놈이고요. 음. 저점에서 샀고 오늘 근데 올라가서 저점에서 샀고 올라가서 안 팔고 내 아침에 팔라고 했는데, 아, 이 꼬리에 샀다고. 이렇게 잘 샀는데 끝났는데 시간외가 뭔가 안 좋게 떴다. 아, 삼 점 떨어졌다. 이거 뭐 뉴스 나왔겠죠. 그러면 뭔가 나왔으니까 그렇지. 유상증자 참여 이것 때문인가? 대한항공 유상증자에 참여했다는 얘기 때문에 빠진 건가? 자, 시작할 때는 멀쩡했었어요. 근데 이때가 자, 이게 시간의 단일가 주문인데 첫 번째 체결이 어, 네 시 십, 네 시에 되죠. 네 시. 네 시 십 분까지 멀쩡했었고 갑자기 네 시 이십 분 체결부터 박살났거든. 빠지기 시작했으니까 네 시 이십 분 정도. 네 시 십 분 이후에 보면 되겠네요. 뭔가 나왔, 나온 게 있겠지. 여기 있네, 악재. 음, 다섯 시, 아, 다섯 시구나. 예. 이게 뉴스엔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로 공시는 저기, 어, 공시 보는 사이트 있잖아요. 가면 훨씬 빨리 뜨거든요. 그래서 그 공시가 아마, 아마 공시가 네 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나왔을 것 같아요. 그 뉴스는 뒤에 나오는 거고. 그래서 그 공시 보는 사이트가 거기 가서 잘 보는 게 좋은데, 매일매일 체크 자기가 좀 하고 있으면 보는 게 좋은데, 어쨌든 이렇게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발견한, 발행한다고 해서 지금 악재가 나온 거고, 이건 악재예요, 명백히. 악재고, 팁은 이런 거 악재 뜨잖아요. 만약에 내가 알게 됐다 그러면 바로 그냥 시외 던져버리는 게 좋아요. 이거는 백 퍼센트 악재이기 때문에. 시외에서 왜냐면 처음부터 바로 밀리진 않거든. 보면 처음에는 구, 구만 원대였잖아. 구만 칠백 원, 구만 천 원 이랬잖아요. 그죠? 여기 분명히 움직였단 말이에요. 구만 천 원, 구백 원 여기에서. 그러면 기껏 빠져도, 그죠? 일 퍼센트대인가 저게? 구만 원 정도면 구만 천 원, 구만 구백 원이잖아요. 자, 거의 안 빠졌단 말이야. 구만 천 원, 구만 구백 원이라고 해도 영 점 얼마 차이잖아. 사람들이 어 뭐지 뭐지 하는 사이에 이게 밀리기 시작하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세로님처럼 수익 중이었으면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그럼 좋아요. 이게 공시는 확인 못했다고 치고, 공시는 확인 못했다 치고 뉴스가 나왔을 때, 뉴스가 아까 나온 게 첫 뉴스가 내가 종배했으면 뉴스 계속 체크하고 있었어야 되잖아. 그죠? 근데 뉴스가 나왔을 때 다섯 시 삼 분에 나왔어요. 다섯 시 삼 분. 그럼 다섯 시 십 분 체결에 영향을 미치겠지. 십 분 단위로 체결되는 거니까. 여기가 네 시, 네 시, 네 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육십 분.
자, 기회 충분히 줬죠. 그 다음에 다섯 시 십 분이에요. 다섯 시 십 분, 다섯 시 이십 분 두 번까지 체결 기회 줬어. 이거는 다섯 시 삼 분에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이게 악재인지를 몰랐다면은, 이게 악재인지 몰랐다 그러면 이건 공부를 해야 돼요. 삼천억 규모의 신주인수권, 신주인수권 부사채라는 게 결국은 이게 사채, 사채를 발행한 거니까 돈이 없어서 떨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수익 중이었으면 무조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악재가 딱 나오는 순간 시에 얼마 안 빠졌어. 바로 던져야 돼요. 차익 실현 해버려야 된다는 거지. 에프엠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왜냐면 기회가 한 번, 두 번 있었단 말이에요. 한 번, 두 번. 다섯 시 십 분, 다섯 시 이십 분. 이때만 해도 거의 영 점 뭐 몇 프로 빠진 거라서 괜찮았단 말이에요. 이게 왜냐면 개미들은 반응이 늦게 오기 때문에 판단이 빨리 안 되잖아. 근데 이걸 딱 보는 순간 여기 다섯 시 오 분 쭉 나오잖아. 연속으로 쭉쭉쭉 나오잖아요. 그죠? 비더블유 발행 나오죠. 이십 분이라는 건 요 뒤였어요. 이십 분 체결까지도 멀쩡했단 말이에요. 이게 요까지도 멀쩡했어. 그 다음부터 이제 개인들이 불안하니까 던지기 시작해서 쭉 내려간 건데, 그 던져서 차익 실현하는 게 맞았고요. 일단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근데 못했다고 지금 삼 퍼센트면 거의 본전이나 약, 약수익 아닌가요? 삼 퍼센트면 본전이나 약수익 아니야? 그죠? 본전이나 뭐 약수익 같은데. 내일 뭐 오전에 뭐 어차피 개파락은 하겠죠. 그러면 지금 끝난 게 팔팔이니까 그래도 얼마 안 빠졌어 생각보다. 여기잖아 팔팔이. 뭐 대충 이 정도예요. 음. 오전에 뭐 적당히 기회를 주든지 혹시라도 뭐 이렇게 밀렸다가 반등이 아침에 짧게 나오면, 예, 그때 그냥 팔고 나오시고, 만약에 <clears throat> 오전에 못 팔았더라 그래도 여기 오늘 저점이었던데 깨면은 음, 안 좋으니까 여기 못 지켜주면 일단 손절이라 생각하시고, 여기 지켜주면 뭐 버틸 수 있는데 가능하면 이게 악재이기 때문에 오전에 뭐 짧게 손절이든 익절이든 해서 그냥 팔아버리는 게 좋겠어요. 음. 팔고 마음 편하게 있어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위치 자체가 뭐 이렇게 낮은 위치도 아니고 뭐 적당히 시세 줄 만큼 다 줬고 지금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을 무리해서 들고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전에 뭐 아침에 한 이십 분 안에, 이십 분 안에 익절 기회를 주면 thank you 하고 나와버리고, 본전이든 익절 주면 이게 이럴 리는 없잖아. 아침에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갭하락 하겠지. 근데 갑자기 갭하락 안 하고 막 갭하락 안 하고 시작하고 이러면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죠. 그럼 치고 갈 수도 있는 거야. 갭, 갭상을 하든지 뭐. 근데 그리 될 확률이 얼마나 있겠어요. 음. 보통 갭하락을 할 것이고 원칙대로 갭하락을 해서 시작한다면 반등 나올 때 막 팔아버리든지 아니면은 뭐 크게 안 나오면 적당히 그냥 익절 뭐 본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와버리고 이거 하지 마요. 지금 당장은. 굳이 이거 지금 할 필요가 없고 하지 마요. 여기가 깨지면 안 좋다는 거, 여기는 무조건 손절해야 될 자리고 오늘 저점은 안 깨야 된다는 거. <clears throat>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한진칼 어쨌든 수익 중이라고 하니까 뭐 거의 본절은 하겠죠. 어, 뭐 밀려도 뭐 여기서 다 샀었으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여기 잘 사서 수익 중이었다고 해도 아까 얘기해준 뉴스를 보면서 공시를 보면서 시간에서 대응하는 법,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어, 잘 하시게 노력하시고.